리듬이 중요한 거예요. 리듬 안 맞으면 이거 진짜 웃긴 거예요.
찬양단 하다가 뺑했는데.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가대도 하는구나.
예수 나의 주인 되신 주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가대원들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사명을 정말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몸과 마음 영혼이 하나님을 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 지켜주시고 우리의 입술로 하나님만 찬양하는 귀한 입술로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로 주의 복음만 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성호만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입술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 동안 하나님 승리하며 기쁨으로 다 함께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지혜가요 간대요. 지혜 다시 온대요. 그러니까 슬퍼하지 않을게요. 다시 온다니까. 자, 우리 지혜 그동안 수고한 지혜 박수 한번 쳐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하네요, 여러분.
지혜야 인사 한번.
우세요. 울고 싶으면 울어야
지혜야 인사 한번.
제가 인사해.
되는 거예요.
인사해.
인사 한번 해.
나 이거 안녕히 계세요.
와, 이거 처음이야. 너 진짜 영광이다, 야. 간다고 이거 찍은 사람 한 번도 없었어.
영광인 줄 알아. 나 오늘 신사한테 찍었어. 나 갈 때 찍어야지.